이어서 이점찬 대구미술협회 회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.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어, 사람이 모든 걸 이루어냅니다. 저희들 뭐 주, 최근에 그 베트남 박항서 감독이라든지, 그래서 이미 정세운 감독께서 어, 김광석 거리에서 많은 그 경험을 노하우가 있어요. 그런 것들이 어, 동성 프로젝트를 개발하는 데 많은 그 플러스가 되지 않았나. 또 우리 정 감독께서는 굉장히 그 뚝심이 있습니다. 그리고 많은 그 컨텐츠가 있고요. 또 여러 가지 시에 아니면 또 우리 부처장님 그 끊임없는 지원 이런 것도 중요한데, 여러분 그저 잘 아시겠지만 최근에 어 십일월 달에 이천십칠 년 십일월 달에 아랍에미레이트 어 수도 루브르 그 박물관을 공간을 유치를 했습니다. 유치하는데 일조 이천오백팔십사억 원을 어, 프랑스에 줬어요. 그 조건 딱 크게는 세 가지였습니다. 어, 삼십 년 육 개월 동안 루브르라는 그 브랜드를 쓰는 거하고, 그리고 작품 대여해 주는 거. 세 번째는 이제 아, 전문가가 간섭이 좀 뭐 문제가 되고 있는데 그 불과 몇몇 사람이 뭐 이야기를 하고 있는 부분인데 큰 틀에서 우리가 해야 할 일 아닌가. 그래서 저는 동성 프로젝트를 보면서 정말 적어서 작아서 아름다운 시장, 뭐 제 생각인지 모르겠습니다. 작아서 정말 아름다운 시장을 만들어서 백 년, 이백 년, 삼백 년 이어지는 그러한 시장이 되리라고 봅니다. 그런 출발선 현장에서 그런 큰 울림을 제가 느끼고 있습니다. 아마 그렇게 되리라고 보고 또 의원님께서도 많이 지원을 또 해주셨고 앞으로도 지원 또 해주실 거죠. 같이 살아야 됩니다. 예. 정재도 우리 상인협회 회장님 지금 자리하고 계신데 정말 그 상인들 것이 아니고 시장은 지역 주민들 것입니다. 지역 주민과 같이 호흡하고 생각하고 그런 큰 그림을 그리셔가지고 한번 유인할 수 있도록 그렇게 나가주는 게 어떻겠습니까 하는 생각을 부탁을 드리고, 오 년 계약이라고 얘기를 들었는데 경상도 말로 또 잘 경상도 또 쫓겨내지 마시고 쫓아내지 마시고 아까 말씀하신 그 방천시장에서 봤던 젠트리피케이션 같은 그런 일이 다시 대구에서 있어서는 안 되거든요. 정말 멀리 보시고 같이 상상할 수 있도록 해서 이 전체가 정말 책자에 나오는 동성 그 시장이 책자에 나오는 그런 그 한 명품 시장을 만들어 어, 주십사는 정말 간곡한 부탁을 드립니다. 오늘 정말 추운데 이렇게 많이 자리해 주셔서 감사를 드리고 큰 발전이 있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